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사건 2심 재판부가 두 달 동안 새로운 사건을 맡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대표 사건을 신속하게 처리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겁니다. 장동욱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해 11월 15일 공직선거법 1심 재판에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 대표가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를 1심 재판부가 인정한 겁니다. 법원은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과 골프를 친 사실을 부인하고 백현동 옹벽 아파트 부지 용도 변경을 국토부 협박 때문이라고 한 발언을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이 대표와 검찰 양측의 항소로 오는 23일 항소심 첫 재판이 열리는데 서울고법 형사 6부는 3월 12일까지 두 달간 새 사건을 맡지 않기로 했습니다. 집중 심리가 필요한 경우 재판부가 신건 배당 중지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한 대법원 예규에 따른 겁니다. 이 대표 항소심 재판에 속도를 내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 대표는 위증교사 혐의 항소심도 앞두고 있는데 이 재판을 담당하는 서울고법 형사 3부는 아직 배당 중지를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TV조선 장동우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에 무죄를 선고한 1심에 불복해 검찰이 항소 이유서를 냈습니다. 위증한 혐의엔 유죄를 선고했으면서 위증을 하도록 시킨 혐의는 무죄로 판단하는 게 맞냐는 겁니다. 검찰은 위증은 위증교사의 결과물인데 이런 식이라면 성공한 위증교사는 처벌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도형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무죄를 선고한 1심 판결 43일 만에 검찰이 항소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위증을 한 김진성 씨는 유죄, 위증을 요구한 이 대표는 무죄를 받은 1심 판결이 상식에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애매한 게 그때는 이제 제가 밖에 먼저 나와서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검찰은 마치 음주운전은 죄가 되지만 음주와 운전을 따로 떼어낸 다음 음주도 운전도 죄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과 같은 판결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가 변론 요지서를 김 씨에게 보낸 것 등 중요 사실관계를 1심 재판부가 판단하지 않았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또 어떤 취지로 저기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네네. 내가 변론 요지서를 하나 보내드릴게요.
검찰은 1심 판결 논리면 성공한 위증교사는 어떠한 경우도 처벌할 수 없다며 마지막에 기억나는 대로 증언해달라고 한마디 덧붙이면 처벌받지 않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TV조선 김도영입니다.